안녕하세요 여러분, 앙크입니다. 오늘 갖고 온 정보는
仮面ライダーアウトサイダーズエピソードシックスラブピースと次元の救世主。
입니다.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 누카인 러브앤피스와 차원의 구세주가 구월 전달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면라이더 빌드의 최강의 빌런인 엘볼토가 가면라이더 에볼토 S가 되어 등장한다고 하며, 이수디 미소라도 등장한다고 하며, 가면라이더 아웃사이더즈에서 엘볼토와 미소라가 어떤 활약을 할지, 그리고 가면라이더 신작이 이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가면라이더 가블이라고 합니다. 신작 정보와 루머를 영상으로 업로드 하려고 했으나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에 신작 정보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드 프레이어를 잡기 위해서 파이즈 블라스트 폼을 갈아보니 에이아이가 어떻게 될지, 돌아온 엘보토와 미소라가 어떤 활약을 할지 구월달을 기다리며 빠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チャオ。